엠엘씨씨는 전자산업의 쌀로 통할 정도로 중요한 아이티 기기의 핵심 부품인데요. 최근 삼성이 파이브지 스마트폰용 세계 최고 용량의 엠엘씨씨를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MLCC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 일본을 꺾고 삼성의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구일 삼성전기는 세계 최대 용량을 구현한 파이브지 스마트폰용 엠엘씨씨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엠엘씨씨는 전자제품 회로의 전류가 안정적으로 흐르도록 제어하는 핵심 부품으로 스마트폰이나 가전제품, 자동차 등 대부분의 전자제품에 사용됩니다. 최근 MLCC 업계에서는 파이브지 스마트폰에 탑재할 초소형, 초고용량 MLCC 개발 경쟁이 치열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엠엘씨씨는 천오십 크기의 이십칠 마이크로패럿의 전기를 저장할 수 있어 세계 최고 용량을 구현했습니다. 천오십 크기는 공육공삼 크기와 함께 현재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엠엘씨씨입니다. 기존 천오십 크기 엠엘씨씨의 최대 용량은 이십이 마이크로패럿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아이티 기기는 파이브지 통신, 멀티카메라, flexible 디스플레이 등 다기능성, 고성능화에 따라 내부에 탑재되는 부품은 초소형 크기의 성능을 높인 제품이 요구됩니다. 특히 에이피, 지피유 등 고성능 반도체는 소비 전력이 높아 많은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고용량 엠엘씨씨가 필수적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엠엘씨씨는 스마트폰, 에이피, 지피유 등 고성능 반도체에 들어오는 신호 잡음을 줄여 반도체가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삼성전기는 동일한 크기의 기존 이십이 마이크로패럿보다 용량을 이십 퍼센트 높인 이십칠 마이크로패럿을 구현하기 위해 핵심 원자재와 제조공법을 차별화했습니다. 엠엘씨씨의 전기 용량을 높이려면 유전체층과 내부 전극층을 더 많이 쌓아야 하는데, 삼성전기는 MLCC 업계에서 사용하는 원자재 파우더 중 가장 작은 크기인 오십 나노미터의 파우더를 개발하여 유전체층 두께를 기존보다 더 얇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제품보다 백오십 층 이상의 유전체층을 더 쌓아 저장 용량을 높였습니다. 한편 나노 단위의 미디 파우더를 균일한 얇은 층으로 만들기 위해 초정밀 인쇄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디씨 바이어스 특성도 업계 최고 수준으로 구현해 스마트폰의 수명과 작동 안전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삼성전기 관계자는 파이브지 상용화, 스마트폰 고성능화, 자동차 전장화 등으로 초소형, 고성능, 고신뢰성 MLCC 수요가 대폭 증가하고 있다며 삼성전기는 핵심 원자재의 자체 개발, 차세대 설비공법 등 초격차 기술력과 생산 능력 강화로 시장에서 선도적 지위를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품 출시로 삼성의 MLCC 분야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이상 삼성 엠엘씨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